자, 사인 법칙 첫 번째 문제 보시면은 저희가 몇 도일까요? 삼십 도가 되겠네. 그래서 에이비 길이를 물어봤어. 그치? 그래서 삼십 도 사인값 알고 있는 상태고 마주보고 있는 변 길이를 알고 있더라. 그래서 사인 삼십 도 분의 십이라고 하는 것은
삼십 도분의 십, 사십오 도분의 C,
분의 요거 길이 x 이렇게 써서 풀어주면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외접원의 반지름을 물어봤는데 삼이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네. 얘 둘이 더하니까 얼마죠?
백이십,
백이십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가 몇 도라?
육십,
육십 도라. 그래서 사인 육십 도 분의 마주보고 있는 변 길이인 삼이라는 것이 이 알이라는 게 될 수밖에 없다. 풀어주시면 되고요. 자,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다음 부분 딱 해보자. 저거를 증명을 하래. 사인 A란 이 알분의 A 더하기 사인 B란 이 알분의 B, 사인 C란 이 알분의 C.
이알분의 A, 이알분의 B, 이알분의 C.
따라서 A 더하기 B가 C보다 크다라는 것은 삼각형의 형성 조건에서 당연하다 하면 끝나는 겁니다.
아, 쌤, 그럼 빗변 그거는 저 직각삼각형
빗변이란 말이 직각삼각형에서만 쓰는 말인 거야.
아니 그 빗변 아, 아니.
자, 각 A와 각 B와 각 C가 삼 대 이 대 일이래. 그럼 사인 A는 뭐예요? 아니지. 각 A는 뭐예요? 자, A를 뭐 삼 케이, 이 케이, K라 쓸 수 있다라는 건데 다 더하면 육 케이잖아요. 삼각형이니까 백팔십 도가 당연하다는 뜻. K란 삼십 도. 그래서 C가 삼십 도, B는 육십 도, C는, 아, A는 구십 도가 된다 이 말인 거야. 그러면 사인 A는 얼마? 일. 사인 B는 얼마? 이분의 루트 삼. 사인 C는 이분의 일. 따라서 A 대 B 대 C라는 것은 누구랑 같더라? 사인 A 대 사인 B 대 사인 C와 같은 거잖아. 그래서 일 대 이분의 루트 삼 대 이분의 일이라 쓰면 되겠죠. 일반적으로 B를 쓸 때 분수는 잘 안 쓰거든. 그래서 이를 곱해가지고 이 대 루트 삼 대 일이다. 요렇게 아마 답으로 웬만한 거는 나와 있을 거다라는 거.
자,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삼각형이 어떤 삼각형인지를 생각해라. 사인이라는 거 가지고 장난치기는 어렵다 이 말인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하자고? A 곱하기 사인 A는 이알분의 A라고.
A
B 곱하기 사인 B는 이알분의 B라고.
B
C 곱하기 C를 사인 C를 이알분의 C라고.
C
그렇다면 A제곱은 B제곱은 C제곱이 된다는 뜻이고, 에이비씨는 변길이니까 다 양수라서 A는 B는 C가 될 수밖에 없겠지. 그래서 뭐더라?
정삼각형.
정삼각형이다. 그럼 얘도, 얘들도 마찬가지 이알분에 나오는 걸 싹 다 약분이 될 거야. 그래서 A제곱은 B제곱 플러스 C제곱이라고 바로 생각할 수가 있다라는 뜻이죠. 따라서 길이 A라고 하는 것을 빗변으로 가지는 직각삼각형이다.
빗변으로 직각삼각형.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자, 다음 거는 전망대가 바라보이는 평지 위에서 지금 거리 A와 B의 거리는 A라고 그랬습니다. 그때 높이라는 것이 저거다라는 것을 증명을 하래. 증명을 하래. 자, 요만큼 각은 뭐예요? 중삼 때 했던 과정 그대로입니다. 요만큼
구십 빼기
어, 이분의 파이 빼기 알파.
R
자, 여기 각이 여기 필요 없나? 여기 각이
이분의 파이 빼기
이분의 파이 빼기 베타. 근데 요 각을 가지고 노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단 말이야. 그렇지? 맞죠? 어. 아, 다르네. 중삼 거랑. 그럼 이렇게 할게요. 자, 여기 각이 뭐야? 베타에서 알파를 뺀 각이다라는 겁니다. 알파랑 여기랑 더하면 베타가 나올 거잖아. 그래서 요 삼각형을 생각을 해서, 그러면 사인 베타 빼기 알파 분의 A라는 거랑 누가 같을까?
사인
사인 알파 분의 마주보고 있는 변 에이씨 되나? 그러면 에이씨 선분 길이를 뭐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어? 사인 베타 빼기 알파 분의 A 사인 알파라고 쓸 수 있는 상황이 된 거야. 그러면 얘 길이가 표현이 됐다 이 말인 거잖아. 그죠? 내가 알고 싶은 건 얘잖아요. 그럼 이 베타를 이용해서 사인만 써보면 된다 이 말이 되겠지. 그래서 사인 B란, 아, 사인 베타란
에이씨
에이씨 길이분의 H. 따라서 H란 에이씨 길이에다가 사인 베타만 곱해주면 된다라는 뜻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뭐만? 사인 베타만 곱해지니까 높이가 되더라 이 말이 된 거예요. 그러면 요만큼 표현이 얘랑 똑같은 거다 이 말이 된 것이 되겠지요. <clears throat>